에렝짱, 에렝짱.
응.
배구어실?
아니?
봐봐, 예상했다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자꾸 사람들이 에렝이한테 물어보래. 그래서 물어봤어.
아, 이거 나중에 라디오 끝나고 게임할 때나 같이 하면 되지?
에렝이 라디오 몇 시까지 하는데요?
엄마 자기 전까지?
<laughs> 자기 전까지? <laughs> 그냥 나랑 게임하기 싫은 거라고 해.
입구컷?
입구컷 하지 마.
입구컷 오졌죠?
으앙! 왜 입구컷 해?
<laughs>
에렝아. 이렇게 나쁜 사람 아니었잖아.
아니, 나 방금까지 나 데미지 입고 왔단 말이야.
누가 그랬어, 우리 에렝이 오늘.
<laughs> 아니야, 현이야, 너도 못 비벼. 어쩔 수 없어.
난 못 비빈다고?
이거는 우리가 비빌 수 있는 게 아니야. 어쩔 수 없어. 너도 못 비벼, 안 돼.
왜?
언젠가 누군가 도네를 하게 된다면 너도 알게 될 것이야.
뭐길래?
받아보면 너도 울 것이야. 언젠가 받길 바란다.
예.
아디오스. 트레이서예요?
아, 여기도 작으다고?
안 작아요.
작으다는 거죠?
<laughs> 아니야.
작다. 작다.
안 작아.
아니, 안 작아. 작으니까 정신 좀 차려라.
안 작아.
솔직히 저기에 반응하는 사람이 적은 거지. 아, 난 뭐 딱히 그렇게 디스가 안 들어오네. 아니, 뭐 저기에 반응하는 사람이 그거 아니겠습니까? 전 안 적어. 아니, 저거에 반응하면 그게 더 인정해버리는 사실 아닐까요? 방금 하신 허언 클립했습니다.
아, 난 뭐 딱히.
에이. 그렇게 디스가 안 들어오네. 없어 본 이런 뭔 소리야? 없으니까 반응 안 하는 거라고요? 없어 본 애들은 모른다고요? 없으니까 <laughs> 말을 안 한다고요? <laughs> 솔직히 저기에 반응하는 사람이 적은 거지. 아, 난 뭐 딱히 그렇게 디스가 안 들어오네.
없으니까. 야, 있는 사람이 그것도 반응하지. 없으니까 반응도 안 하지. 하,
다른 사람들이 뭐라 해도 전 에렝님 그
없으니까.
에렝이도 없는데.
자체를 사랑합니다.
처음부터 없었거든.
충성 충성 7.
있어 본 애들만 알거든.
에렝이는 처음부터 키도 없고 그것도 없고. 아, 전 벗을 수는 없잖아요. 저 이거 뭐 이거 에? 어떻게 뭐 벗어드릴 수도 없는데 이거. 아, 저는 있어서 반응을 안 한 거고요. 우리 에렝이는 뭐 잘 알겠고요.
아, 팔로우 고맙습니다. 정리. 이번 유튜브에 어떤 분이 올린 방송에서 에렝님 미드 얘기가 나왔고 딸기들이 오늘 그 영상들 보고 에렝님 놀리기 시작함. 이게 전쟁의 시발점. 그거에 반응하니까 그렇지. 팔로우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아니, 여튼 지금 에렝님이 키도 작고 다 작다는데요? 에렝님 키도 작고 다 작잖아요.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 실화냐? 지금 나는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내가 당사자 같은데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 실화냐? 아니, 뭔지 너무 궁금하긴 한데.
열망이 아니었나요?
네, 적어도요, 저는요, 저보다 큰 사람이 저한테 작다, 이렇게 놀리는 건 이해할 수 있는데, 저보다 작은 사람이 저한테 작다고 하는 거는 좀 뻔뻔하지 않나요? 여러분? 그죠? 맞죠? 맞지, 맞지? 내 말 맞지?
키 빼고 다 내가 큰 거 같은데. 이 전쟁을 끝내러 갔다 올게요. 에렝님, 저희 전쟁 끝냅시다.
난 이제 안 하고 있는데? 아직도 하고 있어?
배알 3번.
저한테 아직도 클립이 몇 개가 오고 있어요. 두 개가.
아, 그럼 돈 벌었네, 개꿀이지.
아예 돈으로 주는 게 아니야. 링크로 주고. 이러지 맙시다.
난 이미 끝났는데?
나는 지금에서야 알았어. 무슨 일인지.
난 이미 그쪽 끝났습니다.
여튼 에렝이 앞뒤 똑같잖아. 잘 지내고.
네, 수고하시고.
<laughs> 농담이야. 방송 열심히 해.